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이야, 스테이지다, 스테이지. 이야, 오른쪽 것은 오호. 이야, 보십시오. 오호, 뭔지 아시겠죠? 가슴이 뻘겋습니다. 딱 봐도 바로
보여줄래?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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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오, 크다. 당당하고 암컷이네. 이야, 백미씨, 이거 어느 지역산이야, 이거는?
네. 전라북도요.
아, 전라북도. 여러분들은 지금 전라북도 산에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를 보고 계십니다. 응? 이놈은 또 뭐야?
한 네 그루 정도 떨어진 나무에서 발견된 같은 지역 넓적배사마귀입니다.
아, 그러니까는 이게 채집산이야?
네, 와일드예요.
아, 와일드야. 아하, 그러니까 전북지방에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를 채집을 했는데 거기서부터 딱 네 그루 옆에서 바로 이 그냥 넓적배 사마귀를 발견했다.
네. 어느 정도 서식지를 공유하긴 하더라고요.
아하.
그런데 얘들이 몰려 사는 나무에는 넓적배사마귀가 절대 없어요.
음. 아, 그래?
네.
아, 그렇지. 딱 봐도 봐. 이 덩치 봐, 덩치 이거. 있을 수가 없겠지. 이야, 여러분들은 지금 전라북도 산지에 오른쪽 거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와 왼쪽에 넓적배 사마귀를 보고 계십니다. 아하, 거기 가면 너 크게 다친다. 후회한다, 이 녀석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바보야. 헤헤, 이 자식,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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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네가 가라 그냥.
<laughs> 이거 하루 강아지가 범 무서운지 모른다고, 이 자식이 이거 지금.
큰형이 네가 이해해야지. 못 봐서 그래. 보면 바로 어릴걸 그냥.
예. <laughs> 자, 보십시오. 와, 당당하다. 이거 이 정도면 대형이야? 아니면 보통 다 이만해?
이 정도면 그냥 적당히 잘 나온 사이즈죠.
아, 넓적배는 어때?
적당히 잘 나온 사이즈예요.
아, 근데 우리, 근데 우리 그 만천의 타이슨 그걸 보면 이게 작아 보이는데 확실히.
평균에서 조금 더 큰 정도예요, 약간. 그거에 비하면 걔 얘랑 놀아야죠, 여기서.
<laughs> 아하. 자, 여러분들은 지금 넓적배 사마귀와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 전라북도 와일드를 보고 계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백미씨 한번 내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해 볼게.
네.
얘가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가 이 정도로 당당하고 덩치가 크면은 아마 곧 전국구 되지 않을까 이거?
네. 네. 이미 전국구에 있긴 해요.
아, 그래?
네.
어, 아직은 근데 귀하잖아 이거.
그러니까 전국에 드문드문 사려서 그렇지 이제 나온다는 지역에서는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응. 아, 그래 이제?
그 이제 상주 같은 것도 그렇고 뭐 춘천, 인천 몇 가지 더 있긴 한데 제가 다 보진 못했어요.
아하. 음.
뭐 경기도권에도 있다고 들었고요.
음. 근데 이게 확실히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는 맞아?
네.
아하, 전부 다. 음흠. 자, 여러분들은 지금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 와일드를 보고 계십니다. 자, 가슴 보셨죠? 요거는 넓적배 사마귀가 아니에요. 덩치가 크면은 항상 가슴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고, 예.
이게 이제 보시면 가슴 비율이 그러니까 달라요. 얘는 짧고 굵은데 얘는 좀 길어요.
어. 아하, 잠깐만.
그러니까 만약에 크기가 같더라도 아마 얘가 더 길 거예요.
아하, 아하, 아하. 오, 그러네.
그래서 아마 긴 가슴이 그래서 붙지 않았나 싶어요.
음, 아, 그렇구나. 자, 오늘 동영상은 붉은 긴 가슴 넓적배 사마귀와 지금 도망간 넓적배 사마귀 동영상이었습니다.
이 칸 넘으면 죽어 내가. <laughs>
멋있다. 당당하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